이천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천중고등학교에서 박승호 포항시장을 비롯하여 지역 시도의원, 오천청년회 특우회 및 관람객 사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오 회 포은문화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. 포은문화축제는 동방 성리학의 조종으로 추앙되는 포은선생의 충절과 학덕을 기리고 선현의 정신문화를 계승 발전시킨다는 취지로 포은선생의 탄생지인 포항시 오천읍에서 주관하고 오천청년회와 특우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전통문화축제입니다. 또한 일부 행사로 제십 회 경로잔치를 박향숙 민속예술단 공연 시작으로 해병대 의장대 시범과 에어로빅, 초대 가수 및 영일고 에이블 공연, 포은가요제 외에도 다문화 가정 한복 맵시 및 장기자랑이 펼쳐졌습니다. 또한 방문객을 맞아 다도, 집공예와 베틀짜기 체험, 포은사진 전시회, 가운 써주기, 어르신 영정사진 무료 촬영 제작 등 다양한 행사로 오천의 이미지를 각인시키며 보은 정몽주 선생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